경기도의 한 주택 집주인, 알고 보니 중국인 8살짜리 꼬마. 고가의 서울 용산 아파트 집주인, 알고 보니 17세 미국 청소년.
Wow.
학생 비자 신분으로 인천에 두 채의 빌라를 구입하여 매년 90만원 월세를 꼬박꼬박 받고 있는 중국인 집주인. 우리는 힘든데 외국인들에게는 부동산 취득이 유리하다? 어째 이런 일이? 내 집 마련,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간절한 소망입니다. 하지만 내 월급 빼고 물가 상승과 매년 변화하는 복잡한 부동산 규제 때문에 평생 내 집 하나 갖기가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부동산을 취득할 때는 정부의 규제 적용을 제대로 받지 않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부동산 취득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것은 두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첫째, 가족관계 확인이 어려워 다주택자 세금 규제를 피해갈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1가구 1주택을 넘어서면 많은 세금을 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은 가족관계를 확인하기가 어려워서 이를 악용해 실제로 다주택자인데도 1주택자로 위장해 세금을 탈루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즉, 온 집안 식구가 모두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데 1주택자 기준으로 세금을 내는 상황이죠. 이는 한국인 입장에서 봤을 때 완전히 속 터지는 상황입니다. 둘째, 본국의 금융기관을 이용해 대출 규제 없이 다주택 구입이 가능합니다. 우리나라는 주택 구입 시 자금 대출에 대한 규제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물론 외국인도 우리나라 금융권을 이용할 경우에는 우리와 같은 대출 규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외국인들은 본국에서 대출을 받아와 송금해 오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알 길이 없고 막을 방법이 없어서 결국 외국인들을 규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의 주택 매매 상황이 매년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자국민에 대한 역차별인 것이죠. 8살 중국 어린이와 17세 미국 청소년의 부동산 소유, 이는 틀림없이 부모의 편법 증여에서부터 기인된 것입니다. 공정과세 원칙이 지켜지고 우리 국민이 역차별받지 않도록 외국인 부동산 취득에 대한 정부의 방침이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유익하게 보셨습니까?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